반갑습니다. 세력 포착 전문가 빨간 화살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엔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텐데요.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이엔셀에 대한 전략은 당분간 완벽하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서 좋은 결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엔셀의 경우는 최근에 신규 상장이 됐던 아주 따끈따끈한 종목이죠. 상장 첫날 변동성이 아주 크게 확대가 됐었는데 45,800원에서 고점을 찍고 쭉 밀리면서 아주 장대음봉에 출현했죠. 하지만 이 신규 상장 종목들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는 것들은 기본적인 요인인데 바로 둘째 날부터 저점을 찍고 나서 계속해서 상승을 또 시도해 나왔습니다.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상승 탄력이 상당히 강화되면서 양봉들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현재 시장이 다소 좀 부진한 가운데서도 이엔셀 꾸준하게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와 같은 급등 랠리가 계속될 수 있을지 체크를 해보고 대응 전략까지도 명쾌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는 가장 중요한 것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곰곰이 생각을 해본다면 모두 아시지만 간단한 답이 되겠습니다. 바로 사고 파는 것이 되겠죠. 매수, 매도가 되겠는데요. 이 사고 파는 것들은 주식 투자에 있어서 시작과 끝, 즉 모든 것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가장 중요하지만 이에 앞서서 선행이 될 부분이 있겠죠. 바로 종목에 대한 선택입니다. 어떤 종목을 선택할 것인지 이 종목에 대한 선택이죠. 현재 아무리 저평가돼 있다 할지라도 일단 시장의 중심에 진입할 모멘텀이나 세력이 없다라면 하염없이 기다려야만 하는 것이 되겠는데요. 따라서 바로 다음에 움직일 수 있는 또 현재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시장 중심에 진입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섹터라든가 또 테마주를 선택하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다음으로서 이 종목을 선택을 한 다음에 할 일은 매수의 맥점을 짚어서 진입을 하는 것이다. 즉 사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와 같은 두 가지 조건만 기본적으로 갖추면서 대응을 한다라면 일단 주식 투자에서는 절반은 성공을 하고 시작을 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일단 섹터 또 종목 선택이 잘 돼야 되고 그리고 진입 시점만 잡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성공하는 그런 투자를 할 수가 있겠다고 하겠죠. 그러면 과연 이엔셀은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떨까요? 사실 현재 시점에서 보면은 제약 바이오 섹터 여러분들 나쁘지 않습니다. 이는 무엇보다도 9월이죠. 이제 9월 달에 미국에서의 금리 인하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게 이제 기정사실화되고 있죠. 사실상 금리 인하는 이 바이오 섹터에 대해서는 상당히 우호적으로 작용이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 바이오 섹터의 경우는 일단 임상 실험을 비롯해서 초기에 자금들이 상당히 많이 소요가 되죠. 투자되는 자금 소요가 많은데 이게 이제 고금리 상태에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낮아지고 유동성이 풍부하게 된다면은 일단 투자 자금을 유치하기도 쉬워지고 상당히 긍정적으로 환경이 조성이 될 수가 있겠죠. 이게 일단 금리 인하가 된다는 점, 바이오 섹터에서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 최근에 국내 K바이오들 또 살아나고 있죠. 유한양행의 렉라자죠. 렉라자. 이 렉라자가 FDA 승인을 받았는데요. 그만큼 주춤거렸던 K바이오 다시 한번 기지개를 현재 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미국의 생물보안법의 입법도 현재 진행이 되고 있죠. 중국을 겨냥을 해서 이렇게 생물보안법 입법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우리나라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겠죠. 그리고 일정도 역시 중요한데요. 9월 7일입니다만 9월 7일 날 세계 폐암학회가 있겠고, 또 곧이어서 유럽 종양학회가 개막이 되는데요. 일단 그 의약 바이오 섹터와 관련해서 이 학회가 계속해서 열리게 된다는 점도 역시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을 끄는 요인으로 작용이 되겠죠. 따라서 최근에 바이오 섹터들을 보면은 고점을 갱신하는 이런 종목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일단 시장의 중심 섹터로 부각이 될 수 있는 가능성들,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엔셀의 경우는 세포 유전자 치료제 위탁 개발 생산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그런 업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이 바이오 섹터라는 측면에서 앞에서 이런 것들 길게 장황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은 앞으로 주도주 섹터로 부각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충분하다는 점은 일단 점수를 후하게 줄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이 이엔셀이 관심을 가지는 요인들 있죠. 이 부분에 대해 이제 한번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이엔셀의 경우는 현재 기술특례 상장으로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기술특례 상장으로 상장을 했습니다만 공모가가 15,300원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옵니다. 중요한 포인트 바로 삼성서울병원과 연관이 됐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현재 대표가 장종욱 삼성서울병원 교수죠. 일단 그 2018년도에 삼성서울병원에서 이엔셀을 스핀오프했다. 즉 스핀오프라는 것은 분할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삼성서울병원에서 분할이 돼서 이렇게 이엔셀이 설립이 됐기 때문에 삼성과 이렇게 또 밀접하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되겠죠. 이 부분이 역시나 투자자들에게 상당히 좀 어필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와 함께 그 신생 바이오 벤처로는 이례적으로 창립 5년 만인 지난해 매출 100억을 돌파했습니다. 이게 이제 사실상 바이오 업체들 매출이 안 나오고 제대로 매출이 안 나오고 막 계속해서 임상 실험에다 설비 투자다 이렇게 해서 돈 잡아먹는 하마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이엔셀의 경우는 일단 설립 5년 만에 이렇게 매출 100억을 넘어섰다는 점 상당히 주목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국내 세포 유전자 치료제 위탁 개발 생산 분야에서 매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실력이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현재 국내 바이오벤처와 대형 제약사 등 17곳과 함께 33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도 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고 일단 핵심 파이프라인에 대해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죠. 핵심 파이프라인, 줄기세포 치료제 EN0001인데요. EN0001 이 부분이 상당히 이제 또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줄기세포 치료제와 관련한 부분. 일단 현재 그 이엔셀의 경우에 임상 1상에서 일단 EN001의 유효성과 안전성을 확인을 했는데요. 아직 세계적으로 뒤센 근육위축증에 대한 치료제는 없는 그 상황이죠. 그런데 일단 이 EN001이 상용화되면은 세계 최초의 뒤센 근육위축증 치료제가 탄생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이 부분들, 이 뒤센 근육위축증 치료제 탄생에 대한 기대감들도 상승에 일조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따라서 기본적인 부분들은 여기서 살펴봤는데, 그러면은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이오 섹터 화끈하죠. 오를 때는 급등을 하고 또 추락할 때는 한없이 추락을 합니다. 그래서 리듬을 잘 타고 그만큼 진입과 또 물러날 시기, 후퇴할 시기, 하고 파는 시기, 이게 잘 맞아야 된다는 점입니다. 이게 이제 한번 꼬이기 시작을 하면 단기간에도 엄청난 손실을 입을 수가 있겠죠. 물론 잘 맞추면 큰 수익도 올리게 되는 것이죠. 현재 사실 보면 이번에 저점을 찍고 불과 며칠 되지 않아서 거의 100% 가까이 오르지 않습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이엔셀 같은 경우는 100% 무료 급등주에도 개장 전부터 여러 차례 소개를 드렸었죠. 그동안에 뭐 꾸준히 시청을 하시는 분들 아시겠습니다만은 계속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오늘도 역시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기도 하죠. 그래서 꾸준하게 이 바닥에서부터 추천을 해드렸는데 매일매일 추천해드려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역시 변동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점을 감안해야 되겠죠. 일단 그런데 이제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해야 될 것은 뭐가 되겠죠? 바로 리스크 관리죠. 항상 리스크 관리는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제가 시장에서 30년 넘게 이렇게 생존하고 버틸 수 있는 것도 리스크 관리에 철저하게 해왔기 때문에 타격을 입지 않고 진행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이엔셀의 경우는 현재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생명선을 잘 포착을 해야 되겠는데 일단 생명선부터 분석을 하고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명선은 보통 30분봉이나 60분봉을 해서 지지와 저항들을 이용을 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딱 보이는 자리가 있죠. 보이는 자리가 있는데요. 딱 보이는 자리가 현재 이 가격대가 되겠습니다. 이 가격대. 이런 가격대가 맞물려 있죠. 이 가격대가 28,000원대, 27,500원에서 28,000원대가 됩니다. 28,000원대. 이게 이제 생명선이다. 이게 지켜지면은 그 자체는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이 생명선을 깨고 내려가면 어떻게 되죠? 생명선이 무너지면 변동성이 확대될 수가 있겠죠. 따라서 27,000원대는 기본적으로 일단 지켜줘야 되는 자리다라고 보고서 대응을 하면은 부담이 없겠는데 이 가격대가 지켜지면 추가적으로 레벨업들이 시도되겠죠. 특히나 앞으로 앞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그 바이오 섹터의 성장 동력도 기대가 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지난번 전고점을 1차적인 목표치에서 대응을 하지 않겠는가, 즉 4만 원대에서 45,000원까지는 1차적으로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이것을 몰아서 간다라면 슈팅이 조금 더 나올 수도 있겠죠. 따라서 오늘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금요일 정도에는 다소간 조정을 한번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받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렇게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는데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앞에서 언급을 했던 대로 음봉이 나온다 하더라도 27,000원대 이상에서 지지 라인들이 형성이 된다라면은 호흡 조절 이후에 또다시 이렇게 양봉들이 추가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을 감안하면서 대응을 하겠죠. 따라서 1차 목표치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또 추가적인 슈팅이 더 나와줄 수도 있겠죠. 항상 변동성이 강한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뭘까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야말로 일단 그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것이 다시 중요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지 모르고 또 어디서 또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런 분들도 상당히 좀 많으시겠죠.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입니다. 100% 무료입니다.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텔레그램 방에서 바로 이와 같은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즉 매수와 매도 사인을 포착을 해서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죠. 자, 이런 실시간 타점을 받아보셔서 수익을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00% 뭐다? 무료입니다. 무료. 퍼센트 무료. 아무리 재료가 좋고 또 차트가 좋아도 매수와 매도는 타이밍이 맞아야 되겠죠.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예상을 해드렸죠. 예상을 해드렸는데 변동성이 강한 섹터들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더 예상보다 중요한 것은 실시간 대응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실시간 대응으로 매수와 매도 타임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영상의 하단에 보면 댓글창이 있죠. 이 댓글창에다가 제가 링크를 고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링크 고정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를 통해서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되는데 불과 3초에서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지금 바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정말 간절하게 수익을 올리기로 원하는 분들 이번 기회를 확실히 잡으시면 되겠죠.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중간에 잘못 뛰어내리면 또 낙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또 아쉬워서 또 다시 들어가다 보면 고점이 되는 경우가 많고 또 미리 팔아버린다거나 또 타이밍이 늦다거나 이런 것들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것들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고점 매도라고 싶으신 분들 바로 지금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제가 하루에 딱 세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100% 무료 급등주라고 써있죠. 8시 48분, 8시 49분, 8시 56분 이렇게 안내를 드렸는데요. 개장 전에, 장 시작 전에 매수할 수 있게끔 충분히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8시 40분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매수 가격은 장 시작 직후로 적혀 있죠. 장 시작 직후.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시초가 정도에 매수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오늘 8월 29일이죠. 8월 29일도 세 종목 소개를 드렸는데 어떤 종목일까요? 한빛레이저, 이엔셀, 모니터랩 이렇게 세 종목 오늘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 종목도 오늘 모두 다 싹 다 세 종목이 성공을 했습니다. 시장 흐름들을 아시다시피 현재 좋지 못하죠. 이런 가운데서도 세 종목이 모두 성공을 했는데 일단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죠. 우선 이 한빛레이저 여러 차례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죠. 꾸준하게 밀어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바닥권부터 수익들이 계속 나고 있죠. 오늘도 소개를 드렸는데 현재 16% 정도가 상승하고 있는데 갭 상승을 했기 때문에 현재 한 10% 정도 수익이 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두 번째 종목이 이엔셀인데 이엔셀도 지난번에 소개를 드렸었죠. 여기서도 한번 수익을 났고 다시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오늘 탄력이 조금 둔화되고 있습니다만은 장중에 29,250원까지 올랐죠. 따라서 시초가에도 본다라면 한 10% 가까이 이 종목도 역시 수익을 올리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종목이 딥페이크와 관련한 종목인데 모니터랩이죠. 어제 음봉이 나왔습니다만 다시 한번 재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현재 20% 정도가 일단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모니터랩, 일단 장 초반에 매수를 했다라면은 결국에 일단 그 현재 4,290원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무려 20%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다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모두 10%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는데 어려운 시장에서도 계속 이런 것들 수익을 매일 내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에 맞는 급등주를 선정해서 드린 거기 때문에 사실 수익이 안 날리 안 날 수가 없다라고 하겠는데요. 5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한다. 세 종목 정도 나눠서 분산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은 하루에 10% 잡으면 얼마입니까? 50만 원이죠. 50만 원. 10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한다 하면 하루에 100만 원입니다. 이 정도를 한 달 하면 기본적으로 순식간에 자금이 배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드리는 것이죠. 따라서 내일도 수익이 날 종목을 받아보시겠다는 분들은 여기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100% 무료 급등주 이걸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텔레그램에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선택은 자유지만 진심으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만 입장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텔레그램의 입장 방법은 딱 5초밖에 안 걸리는데요. 댓글란에 보시면 댓글, 영상 하단에 보면 댓글이 있죠. 댓글란에 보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링크를 올려드렸는데요. 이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5초밖에 안 걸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이건 100% 무료입니다. 무료. 활용을 해서 계좌를 두둑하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